안녕하세요. 도전 월간 어도비 이월 커리큘럼 인생샷 만들기 클래스의 강의를 맡은 정지희 디자이너입니다. 첫째 주 얼굴 보정, 둘째 주 몸매 보정에 이어서 이번 주는 인물이 주목받을 수 있는 배경 보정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내용은요. 첫 번째로 before 사진을 보시면 오른쪽에 지나가던 사람이 찍혔어요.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지울 수 있는 내용 인식 채우기 기능을 알아보고, 두 번째로는 배경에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인물에 집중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리개 흐림 기능을 이용해서 인물이 아닌 부분은 아웃포커싱 될 수 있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요즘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시면 피드의 색감을 비슷하게 맞춰서 통일감을 주는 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포토샵 포토 필터 기능을 이용해서 화면의 색감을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포토샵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포토샵의 메인 화면에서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사진을 가져와 주시고, 사진이 이렇게 떴으면 처음으로 이제 어, 여기 지나가는 사람이 오른쪽에 찍혔으니까 이 부분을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컨트롤 플러스를 누르시고 확대를 해볼게요. 맥에서는 커맨드 플러스를 누르시면 됩니다. 확대를 해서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로 화면을 이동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지나가는 사람 부분을 어, 먼저는 여기 오, 왼쪽에 다각형 올가미 도구를 이용해서 선택을 해줄게요. 이 사람 주변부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네, 선택을 마치실 때는 어, 이 처음에 찍은 점과 연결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더블 클릭을 하셔도 돼요. 그럼 이렇게 맞춰지게 되거든요. 여기서 선택을 추가로 하시려면 Shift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다시 작업을 해주시면 여기에 추가로 선택도 가능해요. 자, 다시 화면을 조금 줄여서 그 다음에 편집에 들어가셔서 칠을 눌러주세요. 칠을 누르시면 여기 내용에 내용 인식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네, 내용 인식으로 맞춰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확인을 눌러주시면 포토샵이 이 주변부를 알아서 인식을 해서 이 사이에 있는 사진을 지워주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오른쪽 위에 있는 지붕이 살짝 나왔는데 이거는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패치 툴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지워줄 수가 있어요. 화면을 살짝 키워서 패치 툴이 이제 이 대일밴드 모양 꾹 누르고 계시면 패치 도구가 여기에 뜨거든요. 패치 도구를 누르시고 네, 우리가 지우고자 하는 부분을 이렇게 둘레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복사하고 싶은 부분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됩니다. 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여러 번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화면을 줄여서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지나가던 사람이 자연스럽게 없어졌죠. 이제 두 번째로는 조리개 흐림 기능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이제 아웃포커싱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거는 이제 필터에 들어가시면 흐림 효과 갤러리 메뉴에서 조리개 흐림 효과를 누르시면 돼요. 네, 여기에 들어가시면 바로 이렇게 효과가 적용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가운데에만 초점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아웃포커싱 되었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는 인물과 꽃에만 한번 초점을 줘볼게요. 이 원이 이제 원 안에 들어있는 게 초점이 맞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 바깥에 있는 게 아웃포커싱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작은 점 있죠? 이 작은 점 안쪽에만 확실하게 초점이 들어가고 이제 이 바깥으로 그라데이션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작은 원과 바깥 원의 거리도 신경을 써가면서 작업을 해야겠죠. 그래서 먼저는 이 원을 인물 부분으로 가져가 볼게요. 자, 인물 부분으로 가져가서 이 원 바깥에 있는 꼭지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모양을 인물 모양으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 가운데 점도 조정을 해서 머리 끝까지 이렇게 포커싱이 잘 맞을 수 있게 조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인물 부분에 초점이 맞았으면 다음에는 이제 꽃 부분에도 새로운 핀을 꽂아줄게요. 새로운 핀을 꽂으면 또 꽃 부분이 선명하게 되었죠. 이 바깥에 있는 꼭지점을 이용해서 꽃 부분의 모양도 한번 맞춰서 원을 키워줄게요. 그 다음에 이 사이에 있는 팔도 새로운 핀을 놓고 여기에 맞게 조정을 해줄게요. 네, 그리고 이 바깥에 보시면은 이 오른쪽 위에 흐림 효과의 정도를 어, 세게 줄 수도 있고 조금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한 십삼 정도가 어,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십삼 정도로 설정을 해볼게요. 네, 이 정도로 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까랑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인물 밖의 부분은 다 아웃포커싱이 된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포토 필터를 이용해서 청량한 느낌의 필터를 더 씌워 볼게요. 사진이 약간 누런 느낌이 있으니까 하늘 색깔 필터를 입히면 좀 더 청량한 느낌이 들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미지에 가시면 조정에 포토 필터 기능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지금 벌써 사진의 색감이 조금 변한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우리는 이제 색 온도 증가 필터가 아니라 색상 하늘 색깔 필터를 입힐 거기 때문에 색상을 클릭해 주시고 여기 있는 색상을 이 화면을 보면서 원하는 색감을 한번 찾아주세요. 저는 이렇게 보통 하늘 색깔을 많이 입히는 편입니다. 청량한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훨씬 청량한 느낌으로 보정이 됐죠. 이것도 밀도를 조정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한 이십오 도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서 이 정도로 유지해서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before와 애프터를 좀 비교를 해보시면 약간 더 청량한 느낌으로 보정이 됐죠. 이거를 좀 과하게 주셔도 되고 원하시는 만큼 정도를 조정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보정을 해보았습니다. 확실히 배경이 깔끔해지니까 인물에 집중이 잘 되죠. 네, 이렇게 삼 주간의 강의가 끝났네요. 너무너무 아쉽지만 다음에 다른 강의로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코기의 포토그래피 정지희 디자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